할렐루야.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시와 엉겅퀴를 주고받는 저주받은 인생에서 벗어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특히 질병으로 인하여 아파하는 병마에 시달리는 이들을 고쳐 치료하여 강건하게 건강하게 생활하도록 채찍에 맞고 그 피를 흘리시며 십자가에서 생명을 제물로 내어놓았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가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가난과 빈곤, 궁핍에서부터 벗어나서 풍성하고 부유한 축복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저주의 십자가를 지시고 제물되어 운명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다 쏟으시고 운명하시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었지만 사흘 만에 무덤을 깨치고 부활하셨습니다. 오늘은 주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환영하고 예배하며 경배하는 날입니다. 오늘 부활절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 앞에 부활하신 주님이 가장 먼저 누구를 찾아 만나시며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생각하면서 부활 예배에 참여한 우리 힐탑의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가장 처음 먼저 만난 사람은 일곱 귀신에 사로잡혀 병든 삶을 살던 처참한 인생길을 걷던 막달라 마리아를 가장 먼저 만나 주셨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전에 일곱 귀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에 사로잡혀서 여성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처참한 인생의 삶을 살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주님을 만나 귀신에서 해방되고 병을 고침받으며 그 은혜 은총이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여 주님께 옥합 향유를 깨치고 머리끝에서 그 향유를 다 붓기까지 고마운 마음을 사랑으로 표현했습니다. 주님이 고난의 길을 걸으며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주님 곁을 지키며 눈에 눈물을 닦았던 여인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주님이 장사 지낸 바 된 후에 그 무덤터를 확인하고 무덤을 새벽 몇 명에 찾으니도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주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가장 먼저 만나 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을 믿고 따랐던 글로바와 함께한 친구가 주님이 고난을 받으시고 운명하시고 장사 지낸 바 되자 낙심하여 낙담한 심령으로 터벅터벅 낙향의 길을 걸어서 고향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실망과 좌절에 빠져서 힘없이 터벅터벅 걸어가는 두 제자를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성경의 말씀을 해석해 주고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들이 주님과의 말씀을 나눌 때에는 놀랍도록 마음이 후끈 달아올랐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기도를 받고 눈이 열리자 비로소 자기와 함께한 그분이 예수님인 줄을 알아보는 신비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자 낙담하여 돌아가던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가 돌아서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달려와서 예수님 다시 사셨다, 예수님 부활하였다고 그 소식을 알리고 전하며 아주 흥분된 모습으로, 아주 기쁜 모습으로 예수님 부활 소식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 믿고 따랐던 그림자 같은 제자 열한 제자가 다락방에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열한 제자를 찾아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열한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 그러니까 고난을 받으시고 죽음 바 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한쪽 귀로 듣고 그 말씀을 또 한쪽 귀로 흘러보낸 것입니다. 그리고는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운명하여 장사 지낸 바 된 주님의 참담함 앞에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겁을 먹고 공포에 휩싸여서 다락방에 숨어서 오돌오돌 떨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결코 주님이 부활하시리라고 전혀 생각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 믿음이 없는 제자들에게 불신앙의 그런 아집에 아주 굳게 닫혀있는 완악한 심보를 가진 열한 명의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주님, 부활하신 주님이 마리아를 만나 주셨습니다. 낙심하고 낙담하여 엠마오로 낙향하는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공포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열한 명의 제자들도 만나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힐탑 제단에 오셔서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과의 만남이 있을지어다. 주님과의 대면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주님의 encounter에 참여한 바가 될지어다. 우리가 지금은 만나는 주님은 부활의 주님이십니다. 자, 이 부활의 주님께서 마리아를 만나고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를 만난 후에 열한 명의 제자들을 만나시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당부처럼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공포와 두려움에 찔려 있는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나 평강의 복을 누릴지어다. 평강할지어다. 여기 나오는 평강의 본래 뜻은 하나님과 가까워진다, 하나님과 친밀해진다, 하나님하고 속마음을 털어놓고 주고받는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본래 우리는 세상을 보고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겨 세상을 탐함으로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졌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피를 흘리심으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에 대하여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 세상 것을 탐하며 세속에 물든 허물과 죄로 찌든 우리 인생을 돌이켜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 이 말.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께 우리는 담대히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평강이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은밀한 대화, 아주 내밀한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가까운 사이, 친한 사이, 친밀한 사이, 그런 뜻입니다. 날을 세우고 각을 세우고 서로 다투는 것이 아닌 마음을 같이 하고 가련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품는 그런 사랑의 깊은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부활의 주님을 만나 그 은혜로 주님의 사랑의 품에 안겨서 그 보혈이 여러분의 심장을 녹이고 예수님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예수님의 따뜻한 손길로 위로받으시고 여러분의 삶의 염려, 근심, 걱정, 불안, 공포가 사라지고 행복이 넘칠지어다. 소망이 넘칠지어다. 희망이 넘칠지어다. 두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모이는 교회와 흩어지는 교회입니다. 청함받은 교회와 파송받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믿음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교회는 세상에 빠져 세속에 물든 찌든 인생을 주님의 품으로 불러 모으는 것이 교회입니다. 주님의 부름을 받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온 이들이 교회입니다. 오늘 힐탑 제단에 믿음으로 나온 여러분들이 교회입니다. 그 주님 앞에 나온 이들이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허물과 죄를 속량받고 성령의 은혜를 받고 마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이제는 너희들이 불신 세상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복음의 소식, 구원의 소식, 은혜의 복음을 알리고 전하여 너희들이 받은 이 구원의 은총을 그들도 누릴 수 있도록 그들을 권유하고 권고하고 권면해서 주께로 주께로 나오게 하라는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 사명을 띠고 오셔서 고난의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제물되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부활하신 것처럼 주님이 우리더러 나도 너희를 보낸다는 것은 불신의 세상에 가서 그들을 구원에 이르도록 헌신하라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세상에 보낸다는 것은, 흩어진 교회가 되라는 것은, 사명 감당하는 성도가 되라는 것은 바로 영혼 구원의 열매를 맺도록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렇게 주님과 가까워지고 또 구원의 복음을 나누기 위해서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말씀이 성령 받으라. 여러분, 성령 충만할지어다. 성령 은혜를 받을지어다. 특별히 부활절을 마치면 오순절까지는 바로 이 오순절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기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성령을 받으라 하셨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들의 삶에 놀라운 역사가 있는데 그 첫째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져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푹 빠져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사랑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하나님께 거리낌 없이 우리의 내밀한 숨겨진 아픈 사연도 털어놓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은혜를 받고, 그래서 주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이 놀라운 축복을 나만 누릴 것이 아니고 그 주님의 사랑 밖에 복음 밖에 세상에 속하여 허물과 죄 가운데 허우적거리다가 무슨 심판을 받고 지옥 불구덩이에 꼬꾸라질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 하나님 사랑 가운데 더 깊이 들어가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특별히 우리 힐탑교회는 우리 호대선 목사님에게 임한 성령의 충만함이, 같은 은혜가, 같은 영이, 같은 가치가, 같은 안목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지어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사탄과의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고 난 뒤에 가장 먼저 처음 하신 것은 광야에 가서 마귀와의 시험을 치르시는 것입니다. 광야는 에레모스이고 에레모스의 영적인 의미는 마귀 본거지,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영적으로 마귀 본부를 예수님이 쳐들어가셔서 아주 마귀 새끼들을 박살을 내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엎어지고 넘어지고 구겨지고 꿇어받게 만드는 악한 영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여 여러분의 인생을 구겨놓는 악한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할지어다. 성령 충만하면 흑암의 권세에 억눌려서 좌절과 절망에 빠져 방황하는 인생에서부터 해방되고 빛과 소망이 넘치는 희망찬 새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일로 인하여 좌절과 절망에 빠져서 죽고 싶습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나 죽지 마세요. 여러분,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그냥 사는 것이 아니고 잘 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들의 가난과 빈곤, 궁핍과 배고픔에서 여러분들을 풍성하고 부유하고 넘치는 축복의 삶을 살도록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의 가장 무서운 대적, 그 죄로 오염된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예? 가장 싸움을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자기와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내가 나이기 때문에 내가 나를 이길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죄로 오염된 자아를 능히 이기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고 영적 깊은 단계에 들어갔던 영적인 위대한 이들은 이구동성으로 성령의 충만한 은혜, 영의 깊은 단계에 들어갔더니 아파데이아, 자아의 껍질을 깨고 무정념, 초탈, 자기를 이기는 거예요. 웨슬리는 이 말을, 나는 성질이 고약해, 뿔뚝 성질이 있어, 욱하는 성질이 있는데 분명히 이 일에 내가 욱해야 되는데 욱이 없는 거야. 아니, 난 원래 성질이 고약해서 욱해야 난데, 어? 내 속에 있던 우가 어디 갔지? 하고 욱을 찾아보니까 아무리 찾아도 없어. 왜 없나 하고 봤더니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내 안에 있는 욱하는 이 욱하는 이 못된 성질을 하나님이 다 매가지를 들어가 다 죽여놓아가지고 어, 욱이 안 되는 거야. 예. 여러분, 은혜가 충만하면 욱이 사라지는 거야. 예. 은혜가 충만할지어다. 은혜가 충만할지어다. 욱하는 바람에 가족이 아프고, 욱하는 바람에 인간관계가 나빠지고, 욱하는 바람에 욱하는 자신이 병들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지어다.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욱하는 자와 싸워 이기게 될지어다. 내가 나의 성질을 이기지 못하지만, 자기 성질을 이기지 못하지만, 목사님 나 원래 성질이 그래서, 그 못된 성질 말이야. 못 이기니까 그런 거예요. 무엇보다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으면 여러분 죽을 병에서도 고침을 받습니다. 엊그저께 어떤 분이 이 간증으로 내게 이렇게 동영상을 보냈어요. 아, 참 요즘 희한해요. 내 주변에 췌장암 이야기가 많이 나와. 근데 그 췌장암 걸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아내가 집회에 참석해서 은혜 받고 그 간증하는 걸 나한테 보냈어요.
췌장암이 잠들었다. 췌장암이 활동을 멈췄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영상을 보냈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곧 성령의 은혜가 너희 속에 거하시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이 너희 속에 거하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병들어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시느니라. 이게 하나님 치유의 신유의 영적인 원리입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때로는 죽을 병에서도 살아나는 거예요. 이 놀라운 치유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병 고침을 받고 믿음이 좋아지시고 치유의 간증으로 복음을 전함으로 알림으로 말함으로 영혼의 열매도 주렁주렁 맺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 저주의 인생에서 복된 인생으로 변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주를 당하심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축복을 상속받게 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부유하신 그분이 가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도 가난한 우리들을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편지를 쓸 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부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케 하려 함이라. 풍성한 삶, 부한 삶, 영어로는 부자 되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성령의 은혜를 받고 부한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가난과 기근으로 궁핍과 찌든 인생을 살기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여러분들 부하여 선한 일에 좋은 일에 착한 일에 크게 헌신하다가 부한 일에 착한 일에 선한 일에 크게 제물되어 섬기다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도 받으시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될지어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받으면 드디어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이 됩니다. 성령에 충만하면 선한 열매를 주렁주렁 맺게도 되는 것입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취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은혜가 충만하면 은혜의 옷을 입어서 눈초리도 은혜롭고 얼굴을 봐도 은혜롭고 말도 은혜롭고 행동거지도 은혜롭고, 하나님께서 그 죄로 강팍한 노아 시대에 노아 할아버지에게 은혜를 주셨더니 노아 할아버지의 모습이 은혜가 눈에 보여. 원문은 노아 할아버지는 은혜의 옷을 하나님이 입혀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하나님이 은혜의 옷을 입혀주셨어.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옷은 은혜의 옷입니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져라. 하나님과 친밀하라. 하나님과 뜨거워져라. 그리고 세상에 가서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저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라. 이 두 가지의 놀라운 은총을 누리기 위하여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으라. 눈을 감습니다.